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아대학병원에서 부정맥 환자를 진료하고 있는 박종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대표적인 부정맥이죠. 심방세동이 인지저하 또는 치매에 영향을 미치는지와 생활습관 개선이 심방세동의 예후를 개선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심방세동에 대한 조기 선별 검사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심방세동 환자에게 적절한 리듬 조절 치료를 해서 심장 박출량을 증가시키면 뇌 혈류량도 잘 보존이 되기 때문에 인지기능 장애나 치매 위험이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2002년에 발표된 AFIRM 연구에서는요, 리듬 조절 전략과 맥박수 조절 전략을 시행한 그룹 간의 뇌졸중 발생률과 사망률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2020년에 발표된 East AFib Network 4 연구에서는 심방세동 진단 후 1년 이내에 리듬 조절 전략을 시행한 군에서 맥박수 조절만 시행한 군에 비해서 사망률을 포함한 1차 복합 결과 변수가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 뇌졸중, 심부전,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에 대한 입원이 훨씬 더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특히 조기에 리듬 조절을 시행한 군에서 뇌졸중 발생률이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두 연구 결과가 상반되게 나왔던 것은 AFIRM 연구를 시행하던 시대에는 최근과는 달리 적절한 항응고요법을 시행하지 않았고요. 전극도자 절제술 같은 효과적인 리듬 조절 전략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과 다른 연구 결과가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같이 적절한 항응고요법을 시행하고 전극도자 절제술 같은 효과적인 리듬 조절을 시행했을 때는 심방세동 환자의 예후를 훨씬 더 개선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극도자 절제술은 항부정맥제 치료에 비해서 치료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 심방세동의 재발률이 낮은 효과적이고 장기간 효과가 지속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전극도자 절제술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반면에 이제 합병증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술 중에 혈전이나 공기색전증이 발생해서 뇌경색이 발생하거나 혹은 여러 번 시술을 하면 좌심방이 기계적으로 수축을 하지 않는 무기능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합병증도 염두에 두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전극도자 절제술의 기술이 발전하고 장비가 발전하면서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우세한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심방세동 치료에 있어서 NOAC을 사용하게 됐고요. CHA2DS2-VASc score를 이용해서 stroke risk stratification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전극도자 절제술 같은 새로운 리듬 조절 기술의 발전으로 지난 10년간 심방세동 환자 치료에 큰 예후 개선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인구가 고령화되고 있고요. 그래서 위험인자 교정의 중요성이 점점 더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심방세동의 수정 가능한 위험인자로는 비만이나 저조한 신체활동, 고혈압, 수면무호흡, 당뇨, 고지혈증, 음주나 흡연이 있고요. 이런 위험인자를 교정했을 때 심방세동의 기질에, 즉 좌심실의 변형에 영향을 주어서 좌심실의 구조적, 전기적 리모델링을 긍정적으로 유발을 해서 심방세동의 진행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2020년도 미국 심장학회에서는요, 심방세동 환자의 생활습관 개선과 위험인자 교정의 중요성을 강조를 한 바 있고요. 심방세동으로 진단한 환자는 적절한 항응고요법을 하고 리듬 조절, 맥박수 조절을 당연히 해야 되고, 이러한 기본적인 치료 외에도 환자의 예후를 개선하기 위해서 교정 가능한 위험인자를 적극적으로 교정하고 생활습관을 개선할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심방세동으로 인한 뇌졸중이나 기타 합병증이 임상적으로 발현되기 전에 선별검사를 통해서 심방세동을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서 합병증을 예방하자는 게 지금 현대적인 관점의 심방세동 치료 전략이고요. 이런 치료 전략을 적용을 했을 때 심방세동 환자의 예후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심방세동 선별검사의 잠재적 위험도 있습니다. 너무 빨리 심방세동을 진단해서 뇌경색을 유발하지 않을 경미한 심방세동에도 불구하고 조기에 항응고요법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출혈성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증가할 수가 있고요. 또 조기 진단 툴들이 진단 검사의 정확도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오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심방세동의 선별 검사를 위한 방법으로는 맥박 촉진에서부터요, PPG를 이용하는 방법, 기타 wearable device, implantable loop recorder를 이용하는 방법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의료 자원을 고려해서 민감도나 특이도가 낮지만 비용이 저렴한 맥박 촉지와 같은 방법으로 기회적 선별 검사를 적용할 수가 있고요. 또 정확도가 높지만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활동 중 심전도 검사나 implantable loop record 등은 뇌졸중 발생의 위험도가 높은 고위험군 환자에게 선별적으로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중간지대에 있는 환자에게는 요즘 각광받고 있는 mobile health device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불필요한 의료자원 낭비를 최소화하면서도 심방세동을 조기에 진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선별검사로 무증상의 심방세동이 확인된 경우에 모든 환자에게 항응고요법을 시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인지는 아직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심방세동 환자를 너무 조기에 진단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고요. CHA2DS2-VASc score 외에도 심방세동의 burden을 적절하게 평가를 해서 항응고요법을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러나 아직 그 cutoff value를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는 명확하게 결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연구가 지속되면서 조기 진단된 심방세동의 burden의 cutoff를 어느 정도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